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네, 오늘의 오밥은요, 민수기 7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아멘. 네, 오늘 민수기 7장의 말씀은요, 읽으시면 헷갈리실 수도 있습니다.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성막을 드렸던 것이 이미 레위기 8장 10절에 나와 있는데 또 그 내용이 나오니 그러면 또 뭐 새로 또 발랐나 이렇게 이제 헷갈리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유의해야 할 점이 이것입니다. 성경은 연대기 순으로 반드시 기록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대화를 나눌 때 현재에 대해서 이렇게 서로 이야기하다가 근데 그때 옛날에 이래 이래 이랬어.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이런 거야 라고 그때 과거의 이야기를 현재에 또 끼워서 이야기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원리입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기름을 발라 성막을 거룩하게 드리는 이 내용은요, 출애굽기 40장에 있는 출애굽 2년 1월 1일 날 성막을 이제 건축 다 하지 않습니까? 완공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민수기 이제 10장에 가면 나오겠지만 시내산을 떠날 때 출애굽 2년 2월 20일, 네, 그 사이에 사실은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진 겁니다. 자, 이때 그때 말씀해 주시지 않았던 자세한 내용을 말씀해 주시는데요. 바로 12지파의 지휘관들이 하루씩 하나님께 헌물을 드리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어떤 헌물을 드렸냐면요, 130세겔 되는 은반 하나, 70세겔 되는 은바리 하나에 이 두 그릇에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소제물을 가득 채워서 드립니다. 그리고 10세겔 되는 금그릇 하나는 향을 가득 채워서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사 제물에 대해서 드리는데요. 번제물로요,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를 드립니다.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 화목 제물로요, 소 두 마리, 숫양 5마리, 숫염소 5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5마리를 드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너무 많은 헌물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의 총 구절이요, 무려 89절이나 됩니다. 아, 너무 길지요? 뭐 새로운 내용이 많아서 그런 것보다 방금 말씀드린 이 헌물을 드린 내용이 계속해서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첫째 날에 유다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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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렸다라고 되어 있고요. 둘째 날에 뭐 잇사갈 지휘관이 요래 요래 드렸다. 뭐 셋째 날에 스불론 지휘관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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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렸다. 제가 말씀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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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렸다라는 이 내용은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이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말씀을 받아서 쓴다면 첫째 날은 이렇게 자세히 쓰겠죠. 근데 둘째 날에 사람은 다르니까 이름을 써주고 그 다음에 그 드리는 내용은 어떻게 했을까요? 위와 같이 똑같이 드렸나니 이렇게 이제 쓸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말씀을 보면 똑같지만 한 구절 한 구절 다 받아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뭐냐면요, 같이 드리지만, 똑같은 것을 드리지만 하나님은 한 명 한 명, 각 지파 각 지파마다 귀하다라는 거예요. 그 존귀하게 생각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얼마 전에 수료식을 갔는데요. 수료식에 보통은 대표 한 명이 나와서 이렇게 뭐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수료식은요, 한 명 한 명 다 나와서 수료증을 받고, 기념 촬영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물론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한 명 한 명씩 나오는 그 수료식은 처음 봤거든요. 제가 그것을 보면서 아, 이거구나. 오늘 헌물하였던 그 지휘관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똑같은 예물을 드리지만 하나님은 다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존귀하게 여기시고 기쁘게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사실 어제 보았던 민수기 6장 말씀과 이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내게 얼굴을 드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그 얼굴을 향하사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얼마나 우리를 기뻐 여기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알고 감사함으로 작은 것 하나 드려도 그게 얼마나 기뻐하시고 감사하신다라는 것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그 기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평강을 주셔서 우리에게 그 얼굴을 향하시는 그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그렇게 우리의 삶을 드리는 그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인 저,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내 삶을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 하나하나를 주님 존귀하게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드림이 되는 오늘 하루가 되어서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을 통하여서 넉넉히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몽이었습니다. 끝!